오늘은 엑셀라 보유자분들과 코인 시장에 관심 있으신 분들께 도움이 될 수 있는 시황과 전망, 그리고 최근 이슈를 정리해드리겠습니다. 오늘 날짜는 2025년 9월 11일 기준이며 화면 상단엔 010-9959-6611 번호가 띄워져 있을 텐데요. 자세한 진입 타점이나 손절 구간, 개별 보유 대응 전략이 필요하신 분들은 부담 없이 문의 남겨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럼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현재 엑셀라의 가격은 약 450원대로 전일 대비 약 1% 상승한 흐름을 보여주고 있죠. 4시간 봉 기준으로 보더라도 단기적인 저점을 다지고 강하게 상승 전환하는 흐름이 포착되고 있습니다. 특히 주목해야 할 점은 단기 급등 구간에서 거래량이 폭발적으로 터졌다는 점인데요. 이 부분은 단순한 단타성 세력 움직임보다는 일정 물량 이상을 소화하면서 추세 전환의 신호를 만들어냈다는 관점에서 바라볼 필요가 있습니다. 바닥권에서는 비교적 긴 시간 동안 400원 초반에서 박스권 횡보가 이어졌고 이번 상승은 그 박스권 상단을 돌파하는 흐름이었죠. 특히 500원 근처까지 급등한 이후 조정을 거쳐 다시 450원 후반대에서 안착하려는 모습이 나오고 있다는 점에서 단기 지지력 확보와 에너지 재축적 구간으로 해석됩니다. 이런 움직임은 단기적으로 급락 후 반등하는 데 그치는 것이 아니라 구조적인 전환 가능성까지 열어두게 만드는 부분입니다. 그리고 기술적으로 살펴보면 444원 구간이 단기 지지선 역할을 해주고 있는 모습이며 단기적으로는 475원에서 480원 라인을 다시 돌파 시도할 가능성이 존재합니다. 상단에서는 500원 부근이 단기 심리적 저항으로 작용할 수 있으나 앞선 급등 시도가 있었던 만큼 돌파 시엔 시장 기대감이 더욱 빠르게 반영될 수 있습니다. 반면 재차 440원 초반 이탈 시엔 조정폭이 커질 수 있으니 보유자분들은 리스크 관리도 병행하셔야겠죠. 자, 이제 엑셀라와 관련된 최근 이슈를 간단하게 짚고 넘어가겠습니다. 엑셀라는 코스모스 기반의 인터체인 생태계에서 중심 역할을 하겠다는 비전으로 설계된 프로젝트로 최근 다시 주목받는 이유는 mainnet 이후의 확장성과 실사용성 때문입니다. 특히 글로벌 블록체인 인프라 간의 상호 운용성 문제를 해결하는 CCIP, IBC 기반, 브릿지와의 연동성 강화 등이 시장에서 부각되고 있는 상황이죠. 최근엔 여러 L1 및 L2 체인들과의 상호 연동에 대한 테스트가 가시화되며 실질적인 파트너십 확대 이슈도 전해지고 있습니다. 또한 AXL 토큰을 활용한 cross-chain messaging 기능이 일부 프로젝트에서 실제 사용되기 시작했다는 점도 호재로 작용하고 있습니다. 이는 단순한 기대감이 아니라 실사용 기반이 만들어지고 있다는 점에서 투자자 입장에서 중요한 포인트로 작용하죠. 시장 전체의 분위기를 보더라도 단기적으로 알트코인들이 순환 반등 흐름을 보이는 가운데 엑셀라의 경우 기술적 반등과 재료 결합이 이루어지는 종목으로서 주목도가 높아지고 있는 모습입니다. 특히 최근 코스모스 생태계 자체가 재평가받고 있는 흐름 속에서 엑셀라는 그 연결 고리 역할을 할 수 있는 코인으로 분류되기 때문에 시장이 반등 구간에 진입할 경우 더 높은 탄력성을 기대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모든 시나리오가 그렇듯 낙관만 하기보단 유의할 점도 존재합니다.
우선 현재 가격대가 단기 급등 이후의 눌림 구간이라는 점에서 거래량이 다시 줄어든 차에 방향성을 잃는다면 반등 실패로 이어질 가능성도 배제할 수 없습니다. 또한 외부 거시 변수나 비트코인 도미넌스의 급변 상황, 그리고 일부 고래 물량 정리 등이 변수로 작용할 수 있기 때문에 시장 전반의 흐름과 함께 판단하는 것이 중요하죠. 정리해보면 엑셀라는 현재 기술적 지지선을 바탕으로 단기 반등 구간에 위치해 있으며 거래량 증가와 함께 세력의 진입 신호도 일부 포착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이와 동시에 실사용 기반 재료와 파트너십 기대감도 더해지면서 중장기 관점에서도 충분히 검토해 볼 수 있는 종목입니다. 다만 개별 타점 및 손절 목표가는 투자 성향에 따라 달라질 수 있으므로 이에 대한 구체적인 분석이나 1대1 대응 전략이 필요하신 분들은 영상 상단의 연락처 010-9959-6611로 개별 문의 주시면 보다 세부적으로 도와드리겠습니다. 여러분, 오늘 이 영상은 반드시 끝까지 보셔야 합니다. 지금 화면에 보이는 이 번호 010-9959-6611, 그리고 옆에 있는 빨간 글씨 숫자 1, 그냥 적혀 있는 게 아닙니다. 이 안에 여러분이 지금 찾고 있는 기회의 문이 그대로 열려 있습니다. 그 기회는 기다리지 않습니다. 오늘 놓치면 내일은 없습니다. 저는 오늘 이 자리에서 여러분이 왜 이 화면 속 정보에 주목해야 하는지, 그리고 이것이 단순한 홍보가 아니라 실제로 돈이 움직이는 길이라는 것을 하나하나 보여드릴 겁니다. 먼저 이 번호를 보세요. 010-9959-6611. 평범해 보이죠? 하지만 이 번호는 단순한 연락처가 아닙니다. 시장 속에서 세력들이 실제로 움직이는 방향을 알고 있는, 그리고 그 움직임에 여러분을 태울 수 있는 직통 연결선입니다. 시장에는 수많은 정보가 흘러다니지만 진짜 돈이 몰리는 정보는 절대 대놓고 퍼지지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번호가 가진 의미는 무겁습니다. 화면 중간에 있는 세력들 목표가라는 글자를 보시면 옆에 물음표가 두 개 있습니다. 이 물음표는 그냥 비워둔 게 아닙니다. 제가 여기에 바로 금액을 써버리면 어떻게 될까요? 지금 이 영상을 보고 있는 수많은 사람이 한 번에 몰려서 진입합니다. 그러면 세력들이 어떻게 할까요? 순식간에 매물을 쏟아내고 가격을 흔들어 버립니다. 결국 시청자분들이 피해를 보게 됩니다. 그래서 저는 이 자리에서 그 숫자를 밝히지 않습니다. 대신 연락을 주신 분들에게만 조용히 안전하게 알려드립니다. 그 아래 종목 이름이라는 글자도 마찬가지입니다. 또다시 물음표가 보입니다. 이 종목이 왜 이렇게 비밀스럽게 가려져 있는지 궁금하시죠? 이유는 간단합니다. 이 종목이 바로 업계에서 졸업코인이라고 불리는 코인이기 때문입니다. 졸업코인이라는 말은 한 번만 제대로 타도 그 뒤로는 다른 종목을 쫓아다닐 필요가 없을 정도로 수익이 나온다는 뜻입니다. 저는 이 종목을 단순히 추천하는 게 아닙니다. 이미 제 자금이 들어가 있고 제 주변 사람들도 모두 들어가 있습니다. 저는 제 돈을 걸지 않는 종목은 절대 추천하지 않습니다. 졸업코인이라는 단어 옆에 화살표가 보이실 겁니다. 이건 단순한 장식이 아닙니다. 여러분이 지금 잡아야 하는 방향을 가리키는 신호입니다.
저는 이 영상을 보는 모든 분들이 이번 기회를 그냥 지나치지 않기를 바랍니다. 주식이든 코인이든 인생을 바꾸는 기회는 몇 번 오지 않습니다. 대부분의 사람들은 그 기회를 보면서도 두려움 때문에 움직이지 못합니다. 그러나 진짜 변화는 그 순간에 행동하는 사람에게만 찾아옵니다. 화면 하단을 보시면 카카오톡과 텔레그램 아이콘이 있습니다. 그 옆에 COIN6611이라는 아이디가 적혀 있습니다. 이곳은 단순한 오픈 채팅방이 아닙니다. 저는 매일 아침 세력의 움직임, 목표가, 그리고 매수와 매도 타이밍을 직접 제공합니다. 인터넷과 커뮤니티에는 수많은 분석글과 추천글이 있지만 실제로 그 정보를 따라가서 수익을 내는 경우는 거의 없습니다. 왜냐하면 그 글을 올리는 사람들은 실제로 그 자리에서 돈을 걸지 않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저는 다릅니다. 저는 제 돈을 직접 걸고 매수와 매도 근거를 그대로 공개합니다. 시청자 여러분, 유튜브에서 좋은 얘기 듣는 것과 실제 매매를 하는 것은 전혀 다릅니다. 정보만 듣고 끝내는 사람은 절대 수익을 쌓을 수 없습니다. 실행이 뒤따라야 합니다. 그래서 저는 여러분이 직접 수익을 경험할 수 있도록 제가 잡은 자리 그대로 알려드립니다. 여러분이 아침에 제 시그널을 받고 점심 전에 이미 계좌에 20%, 30% 수익이 찍혀 있는 모습을 상상해 보세요. 하루 이틀이 아니라 꾸준히 이런 기회를 잡을 수 있다는 것이 세력과 함께 가는 길입니다. 혼자서 차트를 보고 고민하고 올라갈까 내려갈까 눈치만 보는 것은 그만두셔야 합니다. 제가 이렇게 얼굴과 연락처를 공개하고 이야기하는 이유는 단순합니다. 그래서 저는 숨지 않습니다. 저는 책임을 집니다. 잘못된 정보로 사람을 끌어들이는 사람이 아니라 실제 결과로 보답하는 사람입니다. 그래서 010-9959-6611로 숫자만 보내주시면 됩니다. 그러면 제가 직접 종목 이름과 목표가, 매매 전략까지 전부 보내드립니다. 여러분, 제가 예전에 추천했던 한 종목이 있었습니다. 그때도 영상에서 이렇게 힌트만 드렸습니다. 연락을 주신 분들은 많지 않았지만 그분들이 한 달 만에 원금의 3배를 만들었습니다. 지금도 그분들은 저에게 인생이 바뀌었다고 이야기합니다. 그분들이 특별해서가 아닙니다. 그분들은 단지 이 순간을 그냥 넘기지 않았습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세력들 목표가와 종목 이름은 이 자리에서 공개할 수 없습니다. 하지만 저에게 직접 연락하시면 모든 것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영상 끝까지 보셨다면 이제 선택만 남았습니다. 그냥 보고 넘길지 아니면 이번에는 세력과 같은 방향으로 움직일지, 지금 이 순간이 여러분의 터닝포인트가 될 수 있습니다. 망설이면 기회는 사라집니다. 화면에 보이는 번호 010-9959-6611 번호로 숫자 1, 카카오톡과 텔레그램 아이디 COIN6611 지금 바로 연락주세요. 오늘 안에, 그리고 늦어도 내일 아침까지 여러분 손에 졸업코인의 정보가 전달됩니다. 기회는 준비된 사람에게만 열립니다. 이제 준비는 끝났습니다. 남은 건 행동뿐입니다. 지금 바로 시작하십시오.